사순절 네 번째 금요일 아침입니다. 하루하루는 참 긴 것 같은데 일주일은 정말 빨리 지나갑니다. 시간이 절대적인 것이 아니라는 것은, 그래서 시간이 상대적이라는 것이 물리학계의 정설이 되었다고 하는데, 하루가 이토록 긴데 일주일이 그토록 짧은 것을 어떻게 받아들여야 하는지 물리학자가 있다면 자세히 물어 설명 듣고 싶기도 합니다. 한 주간 잘 살아내셨는지요? 혹시 그렇지 못하다고 대답하실 분이 있다 할지라도 아직 오늘과 내일이 남아있으니 우리 모두 주의 도우심을 구하고 또 힘을 내어 잘 살아낼 수 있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말씀은 골로새서 삼 장 십육 절 십칠 절의 말씀입니다. 그리스도의 말씀이 너희 속에 풍성히 거하여 모든 지혜로 피차 가르치며 권면하고 시와 찬송과 신령한 노래를 부르며 감사하는 마음으로 하나님을 찬양하고 또 무엇을 하든지 말에나 일에나 다 주 예수의 이름으로 하고 그를 힘입어 하나님 아버지께 감사하라. 오늘 말씀은 이렇게 시작합니다. 너희 속에 말씀이 풍성히 거하여 라고 말입니다. 우리 속에 말씀이 풍성히 거한다는 것은 무엇을 의미하는 것일까요? 기독교 방송을 종일 틀어놓고 유명한 목사님들의 설교를 연이어 들으면 그것이 내 안에 말씀이 풍성해지는 것일까요? 죄송하지만 아니요. 하물며 이 묵상 녹음도 다르지 않을 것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읽고 그 말씀을 가지고 하루를 사는 것, 그것이 말씀으로 풍성해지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저와 함께하는 이 십 분 내외의 시간은 그저 찰나일 뿐입니다. 오늘의 본문이든 아니면 여러분이 따로 읽고 있는 또 다른 성경의 한 부분이든 필사를 하고 있는 부분이든 우연히 발견한 성경의 말씀이든 간에 그 말씀이 내 안에 살아 움직이게 그 말씀을 되뇌이고 그, 그 말씀으로 기도하고 그 말씀으로 중보하고 그 말씀으로 살아내는 것이 풍성히 하게 하는 것입니다. 며칠 전에 대학원을 다니는 한 분과 이야기를 하다가 자신의 꿈에 준비하던 프리젠테이션에 적은 글자가 컴퓨터 밖으로 뛰쳐나가는 것을 보고 깜짝 놀라 그것을 잡으려고 다닌 꿈을 꾸었다는 이야기를 들었습니다. 얼마나 그 일이 중하고 힘들었으면 그랬을까 하는 생각을 하다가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사모하고 풍성히 거하면 하나님의 말씀이 우리 꿈에도 나오지 않을까 하는 생각을 해보았습니다. 전자의 꿈은 혹여 스트레스를 줄 수 있겠다는 생각을 하지만 우리가 후자의 꿈을 꿀 수 있다면 그건 오늘을 살아가는 힘이 되지 않을까 하는 그런 생각을 했습니다. 물론 말씀도 말씀 나름이겠지만 말입니다. 말씀이 자신의 삶에 풍성히 하는 사람, 그 사람이 그리스도인의 삶을 사는 사람입니다. 말씀이 내 안에 움직일 수 있는 공간을 두는 사람, 그래서 성급히 움직이지 않고 그 공간 안에서 잠시 멈추어 기도하는 사람, 내 의지나 내 이익이나 내 성향에 거스르는 일이라 할지라도 예수 그리스도라면 어떻게 하실까 고민, 고민하고 그분이 하실 일이라면 나도 기꺼이 뛰어들 수 있는 사람, 바로 그 사람이 말씀을 그 마음에 풍성히 하는 사람입니다. 그러했을 때 오늘의 말씀처럼 우리는 가르칠 수 있게 됩니다. 그것은 일방적인 가르침이 아니라 성경의 말씀대로 피차간의 가르침입니다. 물건을 사서 그 설명서를 알아야 할 때 우리는 꼭 인격적일 필요는 없습니다. 단순한 정보를 주고받는 것에 일방적인 것은 무관할지 모르겠습니다. 의자 하나를 구입해서 그것을 조립해야 하는 지식을 얻어야 할 때 거기에 무슨 피차간이라는 말을 사용할 필요가 있겠습니까? 하지만 말입니다. 우리가 피차간에 서로를 가르쳐야 하는 것은 정보가 아니라 지혜이기 때문에 상황이 조금 다릅니다. 실상 세상은 단순한 정보를 주는 것도 그것이 자신의 수익 창출과 연관된 일이라면 최선을 다하고 가장 인격적이고 친절한 방법을 택하려고 합니다. 그런데 여러분, 교회는 말씀의 풍성함으로 지혜를 가르친다고 하면서 때로는 너무나 일방적이고 비인격적이고 불친절할 때가 있습니다. 이것은 모든 것을 싸잡아 비판하려는 것은 아닙니다. 하지만 그러한 요소 요소들이 우리가 몸담고 있는 교회 안에 있다는 것을 발견해내야 하고 고쳐가야 합니다. 그 고쳐감의 기본이 어디서부터냐면 피차간이라는 이 인식에서부터입니다. 가르쳐들려는 목사, 가르쳐들려는 장로, 가르쳐들려는 권사, 가르쳐들려는 안수집사가 풍성한 교회는 행복한 교회가 될 수 없습니다. 피차간의 말씀의 풍성함 가운데 지혜를 이야기하며 그리스도의 장성한 분량이라고 하는 그 한 목적지로 나아가는 모든 공동체의 합이 참된 교회로 이끌어 갈 것을 믿습니다. 가르치기를 중단하고 귀를 기울이며 지적질하는 손을 내려서 함께 나아갈 곳을 가르키고 그 직분이 무엇이든지 간에 그것으로 성도의 존귀함을 구분하지 말며 함께 말씀을 듣고 말씀을 읽고 오늘 말씀처럼 신령한 노래를 부르며 감사하는 마음으로 하나님을 찬송하는 우리가 우리 모두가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오늘 십칠 절까지 읽었는데요. 십칠 절은 오늘 나눌 수가 없겠네요. 십칠 절의 말씀은 월요일 날 아침에 함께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하나님의 신이 수면 위에 운행하여 천지창조의 시작을 이끌었듯이 하나님의 말씀이 우리 마음에 풍성히 운행하여 하나님이 만드신 이 세상 속에서 살아가게 하옵소서. 이 묵상도 매한가지 홍수처럼 넘쳐나는 말씀이 유튜브에 쏟아지고 있습니다. 그것들을 들어 유익한 것이 아니라 그것을 실천하여 복을 누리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말씀이 풍성하여 우리의 삶을 풍성히 이끌어 주시고 그 풍성한 삶을 살아내므로 하나님의 말씀이 이 땅에 더욱 풍성하게 하여 주옵소서. 나와 다른 이를 가르치기를 잠시 내려놓고 피차간의 지혜를 서로 나누게 하시고 그 지혜로 서로를 존중하고 사랑함으로 더욱 아름다운 공동체 안에 머물게 하옵소서. 그런 가정, 그런 교회, 그런 사회, 그런 대한민국, 그런 세상의 모든 이웃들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깔보고 무시하고 가르쳐 들려고만 하는 교회의 지도자들이 그 자리에서 내려오게 하시고 존중하고 인정하고 피차간에 배우려고 하는 새로운 지도자들이 서게 하여 주옵소서. 그러한 교회를 꿈꾸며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